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거의 뭐 이제 늦, 늦은 거의 오늘 더위가 끝나면 거의 뭐 이제 좀 선선한 그런 날씨가 이제 오는 것 같으네요. 오늘 어, 보여드릴 영상은 계상에서 좀 강군인데 세력이 좀 많았던 이제 군사들이 많은 건데, 그 왕이 그 어떤 이유에선지 그 망실됐을 때 이거를 그 지금 시기는 이제 자연적으로 그 뭐 왕대 생성하고 짝짓기 하고 돌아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제가 그 지금 시기에 하는 방법은 그 신왕을, 산란 신왕을 계상에다가 그 갖다 놔 가지고 좀 동화를 시킨 다음에 그 지금 현재 이제 그 프로폴리스망을 지금 설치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단상과 계상은 그 서로 이제 여왕의 그 페로몬을 이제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데, 예, 군사가 많기 때문에 단상에 계상 거를 지금 단상으로 다 몰아놨습니다. 그래서 군사가 많기 때문에 여왕을 받아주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프로폴리스망으로다가 지금 분리를 시켜놨는데, 이 분리시키는 그 과정 전 단계는 이제 영상에 담지를 못했는데, 두 번 정도 그 원래 있던 군사들의 그 왕대를 짓는 건 다 제거를 했습니다. 오늘 최종적으로 그 단상에 왕대가 있나 확인을 한번 하고, 왕대가 없으면은 어, 프로폴리스망을 오늘 정도 하루 정도 더 놔뒀다가 그 격왕판으로다가 바꿔가지고 계상에 있는 산란 신왕을 잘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인하게, 만약에 이걸 중간에 그 프로폴리스망을 빼버리면 이 단상으로 여왕이 내려가던가 아니면은 원래 있던 군사가 원래 있던 벌이 여왕을 공격해서 만약에 망실이 됐을 경우에는 이 확인하는데 엄청난 시간이 이제 소비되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한번 쓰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계상에는 벌이 많이 없습니다. 원래 이거 여왕이 있던 그 여왕이 있던 그 그곳에도 벌이 이제 얼마 안 많았어요. 먹이가 지금 모자랄까봐 고체 사료를 하나 넣어줬었고, 요건 이제 그 화분장 하나 넣어줬, 넣어줬던 거고요. 어, 지금 산란 신왕이 안 보이네요. 어딜 갔는가? 아, 이러면 이제 또 문제가 되는데 신왕이 안 보여요. 분명히 그날 데리고 왔는데 안 보이네요. 큰일 났네. 어허, 이걸 웃잖아. 여왕을 데리고 왔는데 여왕이 없네요. 이러면은 상황이 또 달라지는데, 여왕이 없어졌어요. 아, 여기 있네. 지금 요 사이에 여왕이 보이시죠? 여기 이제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계상에는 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아무데나 막 돌아다니고 있네요.
이렇게 지금 계상에 있는 계상에 있는 벌통에는 이렇게, 아, 소문을 드릴로 다 뚫고 착륙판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여왕이 지금, 여왕이 좀 밑으로 좀 떨어졌네요. 아, 지금 이 계획을 제가 하려고 하는 계획에 변경을 좀 해봐야, 해가, 해봐야 되겠네요. 이게 지금 계상에 있어도 이게 지금 뭔가 안 맞아가지고 바로 한번 붙여볼까요? 어떻게 되나? 이게 상당히 시-, 이게 힘들 것 같은데, 이게 잘 받질 않을 건데 계획을 오늘 좀 변경시켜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떨어졌다. 전 오늘 그냥 격리판을, 이 프로폴리스망을 빼고 격양판을 설치해 가지고 계상에 있는 벌을 이제 확인을 좀 하려고 했는데 지금 상황에서 보니까 받을 것도 같네요. 이게 안 받으면 막 공격을 하고 하는데 지금 공격을 안 받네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저번 주 수요일쯤인가 여기 있던 이제 왕이 밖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분봉을 해서 나온 건지 아니면 뭐 다른 이유에서 나와 있, 나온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왕을 이제 소문으로 밀어 넣어주니까 다음날 보니까 죽었더라고요. 지금 봤을 때는 공격 안 하는 거로 봐선 지금 받으려고 하네요. 그냥 들어가네요. 열 받아 가지고 예, 동영상이 그냥 끊어지네요. 중간에 또 한번. 지금 봤을 때 일벌들이 일벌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일벌들이 와가지고 막 그 뭐 먹이도 주는 것 같고 와가지고 몸을 청소도 해주고 해요. 이게 벌이 엄청난 그 군사가 많은 강구는 여왕을 이게 그 바꿔치기 하는 게 상당히 힘들, 힘들은데, 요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두 번 정도 정밀 내검을 하면서 왕대를 다 제거를 해, 했고, 조건을 좀 만들려고 정밀 내검을 한 두 번인가 한 세 번 정도 했습니다. 이 왕을 받으려면 이 안에 기존의 왕대를 만들거나 그 산란해 놓은 알이 있으면 절대 받질 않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들어가, 들어가면서 왕이 일벌들의 이제 호의를 받으면서 이제 하는 거로 봤을 때는 이건 충분히 지금 받는 겁니다. 이거 안 받을 때는 금방 막, 막 달려들어 가지고 그냥 공처럼 막 뭉치죠. 아이고, 일벌들 야들도 지금 이제 뭐 월동 준비도 해야 되고, 얘들 지금 그 세력을 또 유지를 해야 되니까 개체를, 왕은 이건 지금 받는 거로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한 내일쯤 왕을 잘 받았나 안 받았나 한번 확인을 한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이제 덮어놓고 요러면 이제 자기네가 들어가고요. 요렇게 지금 프로폴리스망을 해놨던 거는 이제 그 단상에 왕이 없기 때문에 그 계상에, 계상에 이제 산란신앙을 넣어놨죠. 산란신앙을 넣어놨기 때문에 얘들이 그 안 받는 조건에서 넣어놓으면은 싸우기 때문에 프로폴리스 망을 설치를 해놓고 계상에 왕을 넣어놓고, 이게 지금 목요일 날 왕을 그 프로폴리스 망 쳐놓고 계상에 왕을 넣어놓은 지가 목요일 날 넣어놨기 때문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오늘 딱 이제 삼 일째네요. 삼 일째 됐기 때문에 페로몬이 충분히 단상과 계상에, 그 계상은 원래 뭐 자기네가 일벌이 있었던 이제 그거 상관없고, 단상에 이제 그 페로몬이 이제 방, 그 퍼져나갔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받는 조건이 됐던 겁니다. 지금 이제 왕은 들어갔어요. 이제 왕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건 이제 지금으로서는 이제 그 특별하게 뭐 이렇게 그 볼 건 없는 것 같고, 요건 이제 제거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그 파리응애균 뚝을 쓰면서 그 처리를 지금 이제 칠, 팔, 구월은 한 달에 이제 두 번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그 파리응애균 뚝 처리를 뭐가 있냐면 그 속성 처리하고 속성 처리하고 후성 처리하는 방법. 속성 처리는 그냥 음, 바닥에 뿌려주면은 벌들이 바로 이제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물고 이제 나가죠. 그것을 이제 속성 처리라고 얘기를 하고, 후속 처리, 후속 처리는 그 사각통 안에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저 사각통 안에 넣어놓는 거를 후, 후성, 말이 잘 안 되네. 하여간 후, 뭐, 뭐 숙성이나 그런 의미에서 후, 후속 처리로 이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간 날짜는 이제 오늘인데 이 주, 이 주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중간에 십 그램만, 십 그램 정도만 요렇게 이제 뿌려주겠습니다. 소강대 우회하고, 소강대 우회하고 바닥에 이제 뿌려주는 걸로 십 그램 정도 이렇게 뿌려주는 거로 이제 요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아, 그래도 오늘 이제 그 왕을 이제 받는 거를 보니까 이제 그 상당히 좋네요. 이제 이게 왕을 잘 안 받은, 안 받는 거는 엄청 안 받고 그 하기 때문에 그 인력 낭비도 많이 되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 왕을 받고 안 받고는 그 통 안에 그 환경이 조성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여러 가지 그 부분을 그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첫째, 그 알이, 알이 없어야 됩니다. 얘들이 그 자기네 그 그러니까 유전자 디엔에이, 그 자기네 통 안에 있는 그 유전자를 계속 퍼뜨려야 되기 때문에 그 알이 있으면은 왕을 안 받습니다. 왕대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왕대가 있는데 다른 데서 있던 왕을 받지는 절대 못합니다. 여러 가지 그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조건을 충족시켜줘야 왕을 잘 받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지금 올린 영상은 그 취미 양봉이나 소규모로 하는 부분에서 맞는 거지, 이거를 뭐 그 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은 절대 쓰지 않습니다. 요거는 취미 양봉 하시는 분만 영상을 뭐 봐주시고, 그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은 뭐 굳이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요런 방법도 있고 엄청 많이 뭐 왕을 유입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그, 그 봉주님들이 취미 양봉 하시는 분들이나 그 상황에 맞춰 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제 안녕하세요. 어, 어제 이제 여기 그 산란 신왕을 유입해 준 건데, 오늘 이제 확인을 해 보니까 단상에서는 이렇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좀 역시나 좀 생각하는 거는 이 신왕이 계상에 이제 그 산란을 했던 이제 그 이제 산란을 한 그 알이 있는데 거기는 또 왕대를 이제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좀 세력이 좀 강한 거는 왕을 이제 유입하기가 상당히 힘든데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력이 좀 강한 거는 왕을 하여간 이게 좀 받기가 힘들, 힘듭니다. 지금 의외로 이제 어제 영상 이제 에, 해놓은 거 보면 잘 봤더라고요. 네, 일단 좀 지켜보기로 좀 하겠습니다. 행복한 휴일 보내세요.